이 그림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얼마 남아있지 않아요. 아직도 많은 전문가가 연구하는 그림이지요. 하지만 이 그림이 그려진 시대의 상황, 문화 등으로 미루어 그림 속 주인공들은 부부일 거라는 주장이 많답니다. 과연 전문가들은 그림 속 어떤 부분들 때문에 두 사람이 부부라고 생각했을까요? 거울을 한번 살펴볼까요? 당시 결혼식에는 적어도 두 사람의 증인이 필요했어요. 거울 속 두 사람은 얀 반 에이크와 그의 조수로 이 두 사람을 증인으로 나타낸 거지요. 당시 화가는 푸른색, 조수는 붉은색 옷을 입었대요. 게다가 거울 위에는 얀 반 에이크 이곳에 있었다 라는 문구도 있어요. 거울 옆에는 크리스털 묵주도 그려져 있어요. 크리스털 묵주는 당시 신랑이 신부에게 주는 선물이었대요. 그리고 촛대를 자세히 보면 촛불이 딱 하나만 켜져 있어요. 그 의미는 이 세상에 하나뿐인 하나님이 두 사람을 지켜본다는 뜻이에요. 벗은 신발도 그려져 있네요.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곳은 성스러운 땅이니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셨어요. 그림 속에서 신발을 벗었다는 건 이곳이 뭔가 중요한 의식을 치르는 성스러운 곳, 즉 결혼식이라는 뜻이지요.